저는 노원구의 노원문화재단 이사장직을 맡고 있는 김승국입니다. 제가 오늘 이제 제가 일하고 있는 분야는 이제 공연예술 분야, 또 예술 경영이나 예술 행정, 이제 이렇게 이런 문화예술계에서 좀 일하고 있는데, 오늘은 문화예술에 관한 그런 이야기보다는 주제는 없지만 이 힘든 코로나 시대를 살아가는 우리 시민 여러분들하고 같이 한번 좀 삶을 살아가는 그런 고민을 함께 공유하는 그런 시간을 좀 갖고 싶어서, 오늘 이제 주제는 이제 살며 생각하며라고 이렇게 했는데, 저는 이제 인생을 좀 살아가면서 가장 이제 소중하게 생각하는 것은 인연이라고 좀 생각을 해요. 그래서 오늘 이 시청자 여러분들과 또 제가 온라인상이지만 이렇게 이제 만나게 되는 것도 정말 큰 인연이라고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옷깃만 스쳐도 이제 우리가 인연이라는 그런 말이 있잖아요. 이제 종교는 다들 저마다 다르시겠지만은, 저도 불교를 믿는 사람은 아니지만, 대개 옷깃만 스쳐도 인연이라면 이제 불가에서 주로 이렇게 많이 하는 건데, 그 인연의 시간, 이렇게 옷깃만 스치는데 필요한 인연의 시간은 500겁의 그 시간이 필요하다고 합니다. 근데 겁이라는 게 뭐냐면 시간의 단위거든요. 그래서 가로, 세로 80리, 높이가 20리 크기의 바위에 하늘에 사는 그 신선이 100년마다 한 번씩 내려왔다 이렇게 올라갈 때 스치는 옷깃에 바위가 다 닳아서 없어지는 세월이 1겁이래요. <laughs> 엄청나죠? 요즘에 이렇게 삶을 좀 살아가는데 많이 조금 이제 모든 분들이 힘들어 하시는 것 같더라고요. 얼마 전에 나훈아 씨 노래 보니까 테스형? <laughs> 그런 이제, 인생 살아가는데 왜 이렇게 힘드냐 이런 얘기 나왔잖아요. 그래서 한번 좀 생각을 해보면, 요즘 이제 시대가 이제 코로나19 이제 팬데믹 시대를 우리가 살아가고 있어서 코로나 블루라는 그런 말을 상당히 많이 씁니다. 그래서 매우 우울한 그런 시간을 지금 우리 모든 분들이 이렇게 지냅니다. 작년 2월 달에 우리가 시작할 때 잠시면 끝날 것 같은 이 시국이 벌써 만 1년이 지나고 올 연말까지도 우리가 편안한 시간을 못 가질 것 같다. 그래서 모두가 피로감에 지금 잠겨 있고 우울한 그런 시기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에게 정말 심심한 위로의 <laughs> 말씀드리고, 저 또한 어떻게 인생을 살아가는 게 지혜로운 삶일까에 대해서 요즘 많이 좀 생각을 합니다. 이제 인간은 다 누구나 죽잖아요. 예. 그래서 옛말이 있지만은 인생이 하룻밤 같다는 말을 합니다. 종교적인 이제 그런 이제 뭐 논쟁은 있을 수 있는데, 전생이 있느냐, 뭐 후생이 있느냐, 뭐 죽어서 천국에 간다, 뭐 이제 여러 가지 얘기들이 있는데, 그것을 누가 알겠습니까? 근데 지금 곰곰이 생각을 해보면 아무리 내 전생을 더듬어 봐도 기억이 없어요. 그리고 만약에 천국에 간다고 해도 지금이 기억이 날까, 뭐 그런 생각도 해보거든요. 그래서 전생과 후생이 있다 하더라도 지금과 무관한 건 아니냐, 뭐 그런 생각도 저는 개인적으로 가져봅니다. 네. 근데 어떤 신부님 말씀, 어떤 그런 설교 때 그런 말씀을 하시더라고요. 예, 물론 죽어서 천국에 갈 수도 있겠지만 지금 이 살고 있는 이 세상이 천국일 수도 있고 지옥일 수도 있다. 근데 지금의 시간을 지금 살아가는 사람들이 해석이 다 다릅니다. 지금 사는 게 지옥 같다는 사람도 있고 지금 너무 행복하다는 사람도 있는데, 객관적으로 옆에서 지켜보면 뭐 그렇게 상황이 크게 차이가 없는데도 불구하고 어떤 사람은 그것을 천국으로 생각하고 어떤 사람은 지옥으로 생각을 하거든요. 그래서 지금 살아가는 지금 나의 시간을 어떻게 생각을 하느냐, 어떻게 해석하느냐가 굉장히 좀 지혜로운 삶의 태도가 아닌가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똑같은 일도 보는 관점에 따라서 이렇게 다르니까 이왕이면 긍정적으로 생각하는 게 좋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근데 지금 이제 제 주변에도 이렇게 지금 사는 게 너무 힘들다라고 하는 사람을 좀 이렇게 지켜보면 상당히 많은 짐을 어깨에 짊어지고 사시는 분들이 많아요. 모든 걸 완벽하게 일을 해야 되고 내가 챙겨야 될 일이 너무 많은 거예요, 그 사람에게는. 제가 볼 때는 그분이 지고 있는 그 많은 짐들을 조금만 좀 내려놓으시면 행복하실 것 같은데 너무 많은 짐을 어깨에다 이렇게 짊어지고 사시는 분들이 많은 것 같습니다. 그래서 돌아가셨지만 법정 스님께서 내려놓아라, 방하착 이런 말씀 많이 하셨거든요. 그래서 그런 말씀을 한번 좀 생각이 좀 나고요. 그래서 제가 늘 주변 사람들한테 얘기하는 얘기가 짐지고 무겁다고 징징대지 말고 좀 내려놓으면 삶이 좀 가볍다, 이런 얘기를 많이 합니다. 근데 사람의 어떤 그런 근심 걱정을 좀 생각을 해보면 그 뿌리를 파고 들어가 보면 그 근원에 뭐가 있느냐 하면은 욕심에서 출발하는 게 아닌가 싶습니다. 그래서 옛날 어른들도 말씀하시는 게 무욕무한이라, 욕심이 없으면 근심도 없다라는 말을 합니다. 근데 세상에 욕심 없이 어떻게 인생을 살아갈 수 있겠습니까? 만약 욕심이 없다면 성인군자가 아닌가 이렇게 생각을 하는데, 또 욕심이 없다면 삶을 살아갈 수 있는 그런 동력도 없다라고 저는 보거든요. 그래서 적당한 욕심은 삶의 동력이 아닌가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근데 이제 오늘도 제가 이 강의에 이제 오면서 이렇게 생각을 했는데 제 자신을 좀 생각을 해봤거든요. 제 자신을 보면 숨도 잘 쉬고 음식도 잘 먹고 잠도 잘 자고 두 발로 걸어가고 두 손으로 움직이고 그러거든요. 근데 병원을 찾아가 보면 많은 분들이 고통을 겪으면서 신체 장애를 느끼시는 분도 있고 음식도 제대로 못 드시는 분도 있고 손을 제대로 못 쓰시는 분도 있고 걸어 다니시지도 못하는 분들이 많거든요. 그런 사람들에 비하면 내가 얼마나 행복한가라는 생각을 많이 합니다. 그래서 가만히 생각해 보면 감사한 일이 너무나 많다. 그래서 좀 지혜로운 삶을 살기 위해서는 내 주어진 조건과 환경에 좀 만족하면서 감사하는 삶을 살아가는 게 이 시대를 살아가는데 지혜로운 삶이 아닐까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근데 살아가면서 좀 가장 힘든 게 어떤 게 힘들까를 생각해 보면 사람과 사람과의 관계, 인간관계가 상당히 힘든 것 같아요. 세상에는 뭐 가지각색의 사람들이 많이 살잖아요. 저는 사람 사는 세상을 산의 비유를 많이 합니다. 이 산에 가보면 아주 사나운 새도 있고, 자그마한 아주 예쁜 새도 있고, 뭐 커다란 나무도 있고 작은 나무도 있고 풀도 있고 가시나무도 있고 뭐 또 다람쥐도 있고 뭐 토끼도 있고 그렇거든요. 이런 것들이 다 어울려서 하나의 산을 이루듯이 사람이 사는 세상도 가지각색의 사람들이 어울려서 이렇게 세상을 만드는 산과 같다라는 생각을 많이 합니다. 그래서 뭐 예를 들어서 토끼가 다람쥐한테 너는 왜 나처럼 귀가 그렇게 크지 않니? 뭐 이렇게 해본다고 다람쥐가 귀가 커질 수 있겠어요? 그래서 이렇게 함께 어우러져 사는 세상은 결국 상대방을 좀 그대로 좀 인정을 해주고 그 사람을 그대로 존중해주면서 사는 것이 그게 정답이 아닐까. 나의 기준으로 상대방에 대해서 요구하는 것이 아니라 상대방이 있는 그대로, 또 나는 나대로, 그래서 상대방을 존중해주면서 사는 것이 사람 사는 세상의 지혜가 아닐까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또 사람은 그 인성이라는 것이 다 사람들에게는 형성이 되어 있는데 사람의 인성은 변하지 않는다고 저는 개인적으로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인간은 뭐 착한 사람, 나쁜 사람 있다고 하지만 인간은 다 양면성이 있다고 봐요. 그래서 정말 신과 같은 그러한 성스러운 생각, 그리고 악마와 같은 생각도 가끔씩은 떠오르는 게 인간이 아닌가 이렇게 생각을 하거든요. 그래서 저는 사람들에게 그런 얘기를 합니다. 사람들한테 큰 기대를 하지 마라. 기대가 크면 실망도 크다. <laughs> 그런 얘기 많이 하거든요. 그리고 사람은 이렇게 살다 보면은 서로 간에 그렇게 알콩달콩 좋았던 시절이 많은데 한두 가지 서운한 일이 있다고 해서 딱 의절을 해버린다거나 그 사람에 대해서 어떤 판단을 그냥 쉽사리 해버리는 경우가 많거든요. 그래서 잘못 하나 때문에 인간관계를 그냥 부정해버리는 것은 지혜롭지 못하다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따져보면, 거슬러 생각을 해보면 그 사람이 고마웠던 그런 일들도 굉장히 많거든요. 그리고 좋았던 시절도 있었고, 그래서 그런 것이 열 중에 아홉, 여덟이면은 그것을 높이 생각을 해야지 한두 가지 그 사람이 잘못한 일을 가지고 그 사람을 전체를 부정하는 것은 옳지 않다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어떤 분이 저한테 한번 그런 얘기를 좀 한번 해주시더라고요. 사람은 사랑과 시혜의 대상이지 믿음의 대상이 아니다. 믿음의 대상은 오로지 신일 뿐이다. 신이 있다면. 그래서 사람을 대할 때는 내가 베풀고 사랑해주고 그런 대상으로 생각을 해야지, 어떤 믿음의 대상이나 그 믿음으로 인해서 그 사람이 나에게 똑같은 양의 어떤 보답을 해주는 그런 존재로 기대해서는 안 된다는 생각입니다. 그런데 이제 사람들 보면은 조금 좀 안타까운 일이 있는데, 남의 어떤 부탁 같은 거 해주면은 부탁을 이렇게 일을 해주면서 욕을 먹는 분이 있어요. 꿍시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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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면서 <laughs> 일을 해주거든요. 그러면 고마운 마음은 하나도 없고 서운한 마음만 남게 돼서 누구에게 베풀어준 일이 있을 때는 좀 화끈하게 베풀어주는 것이 좋습니다. 그래서 정말 한 가지 팁을 좀 드린다면, 베풀면서 욕먹는 사람이 제일 바보다. <laughs> 그러니까 누구한테 베풀 때는 화끈하게 베풀고, 그래서 그것이 좀 지혜로운 삶이 아닌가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이제 가장 제가 인생을 좀 돌이켜보면은 오늘날에 제가 여기 있기까지 무엇이 나를 여기까지 있게 했는가 하면은, 내 주변에 둘러보면 많은 고마운 분들이 있었어요. 정말 좋은 분들이 있었어요. 그분들의 격려와 성원, 또 그분들의 가르침 때문에 여기까지 오지 않았나 생각하거든요. 그래서 인간관계처럼 중요한 것은 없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저는 우리 후배들한테 늘 얘기를 합니다. 명함 하나 받으면 그 명함에 가지가 뻗고 꽃이 필 때까지 정성 들여서 물을 줘라, 이런 말 하거든요. 그래서 인간관계가 매우 중요합니다. 그래서 아마 누구나 다 인정하시겠지만, 자, 가만히 곰곰이 생각해 보면 인생은 누구와 만나느냐에 따라서 인생이 달라진다고 생각을 합니다. 자기가 향기로운 사람들과 만나고 그러면은 또 자기 몸에서 향기로운 냄새가 나게 마련이죠. 따져보면 처음에 만나면 훌륭한 부모님, 또 나의 형제들, 가족들, 또 나의 스승, 나의 친구, 이런 사람들에 의해서 내 자신이 달라지거든요. 그래서 만남은 굉장히 소중하게 생각해야 되고, 누구와 만나느냐 굉장히 중요합니다. 자신의 격을 알려면 내가 누구하고 만나고 있는가를 보면 알 수가 있습니다. 또 상대방을 알려면 그 상대방이 어느 누구와 어울리고 있는가를 보면 그 사람을 알 수가 있죠. 그래서 그 점을 좀 잘 알고, 자연 삼라만상이 이렇게 변화되어 가고 계절도 변화되어 가듯이 인간관계도 사랑도 봄과 여름과 가을과 겨울이 있습니다. 그래서 모든 것은 일정하지 않고 끊임없이 변화되어 간다는 거, 그런 것을 좀 알아주시고요. 살다 보면 많이 사람들하고 이렇게 서운해하고 다투기도 하시는데 제발 부탁인데 이렇게 바라봤을 때 소인이다라고 생각하면 절대 다투지 않으셨으면 좋겠습니다. 왜냐하면 다퉈봤자 얻을 것은 없습니다. 오히려 나에게 못되게 구는 사람에게 정신적인 에너지와 시간을 쏟을 바에는 차라리 나에게 잘해주는 사람들에게 더 잘해줘서 그 사람을 나의 사람으로 잘 지키는 것이 더 지혜로운 것 같습니다. 누구에게 또 충고를 해주더라도 그 사람의 그릇이 충고해줄 만한 그릇인가를 잘 봐야 돼요. 그 사람이 충고를 받아줄 그릇이 아닌데 충고해보면 괜히 원수한 사람 <laughs> 더 생기는 거니까 그런 것을 잘 봐야 되고, 또 오늘도 이렇게 시간을 이렇게 잘 지켜서 제가 왔습니다만은 너무 요즘에 현대인들이 살아가는 사람들이 시간에 대한 고정관념이 있으신 것 같아요. 정말 만나고 싶은 사람이 있으면 새벽이면 어떻고 심야면 어떻습니까? 그러니까 만나는 시간도 고정관념을 안 가졌으면 좋겠어요. 나를 만나자고 하던 사람이 하나 있었는데 내가 시간이 좀 난다고 생각해서 연락을 했더니 돌아가셨더라고요. 그래서 내가 그때부터 많은 후회를 합니다. 그래서 시간에 대한 그런 고정관념을 안 하고요. 그리고 이제 거의 이제 마칠 시간이 거의 다가오는데, 정말 중요한 건 자존감인 것 같아요. 그래서 조금 과대망상 아닌가라고 생각할런지 모르지만 우주의 중심이 누굴까? 바로 자기 자신입니다. 나 없는 모든 것이 무슨 의미가 있겠어요? 아무런 의미가 없거든요. 그래서 우주의 중심은 바로 나다. 이런 생각을 해서 자기 자신을 굉장히 존중하고 사랑하고 아껴줘야 됩니다. 어떤 위기가 처하면 누가 나를 도와주지? 이렇게 생각하는 것이 아니라 내가 나를 도와야 되겠다. 누가 나를 돌봐주겠는가? 이런 허망한 생각을 갖기보다는 내가 나를 돌보고 나를 존중하고 나를 사랑해야 남도 똑같은 생각을 하겠지라고 생각하고 남도 존중해 줄 수 있는 생각을 갖게 되는 거죠.
스트레스는 줄일 수 있는 것이 아니고요. 스트레스 한 놈 가면 또 한 놈 옵니다. 그래서 스트레스를 줄이려 생각하기보다는 잘 처리하는 자기 자신의 처리 능력이 매우 중요하다. 그리고 고민이 있을 때 어떻게 할까? 이 방법이 매우 지혜로운 방법이라고 저는 생각을 하는데, 나에게 닥친 고민이 내가 고민하고 해결해서 해결될 수 있는 고민이면 밤을 새서라도 고민을 해야 되고, 내가 아무리 고민한다고 해서 이게 해결되지 않은 환경적인 그런 것에 연유된 일이라든지 어쩔 수 없는 일이라든지 이런 건 고민하지 마라. 그런 것은 시간이 해결을 해주거나 해결이 안 될 수도 있는 거거든요. 그래서 내 능력 밖의 일에 대해서는 고민하거나 걱정하지 말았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지금 혹시 제 강의를 듣는 분 중에서 퇴직을 앞둔 분들 계시면 요즘 100세 인생이기 때문에 제2의 인생을 좀 준비하시는데, 한 가지 좀 안타까운 일이, 요즘 산에 가보면 등산 백 둘러매고 많은 분들이 이렇게 시간을 보내고 계신 분들이, 물론 건강을 위해서 물론 좋긴 하지만 굉장히 제가 봤을 때 아직도 활동할 수 있는 분들인데도 불구하고 이렇게 퇴직하시고 나서 이렇게 하시는 분들이 있어요. 자기 자신의 어떤 지식과 경륜, 경험 이런 것들을 좀 활용해서 내 자신의 이익보다는 많은 사람에게 이익이 되는 그런 공익적인 일을 좀 계획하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그리고 또 젊은이들에게 한번 좀 말씀 좀 드린다면, 꿈은 이루어진다는 말은 너무나 많이 들으셨겠지만 과연 그럴까 할지 모르겠습니다만 꿈은 반드시 이루어집니다. 포기하지 않고 노력을 멈추지 않는 한 꿈은 반드시 이루어지고, 요즘 100세 시대이기 때문에 시간 넉넉합니다. 그러니까 끊임없이 자기 자신의 꿈을 포기하지 마시기 바랍니다. 괜히 너무 이렇게 마음 흔들려서 이렇게 가시다가 나중에 너무 크게 후회하게 되거든요. 이제 마지막 시간이 됐습니다. 제가 얼마 전에 책을 한 권 냈거든요. 책의 이름은 인생이라는 축제입니다. 제 수필집인데 혹시 시간이 나시면 여러분들 서점에서 한번 구입해서 한번 읽어보시면 오늘 제가 못다한 강의 내용이 그 인생이라는 축제의 내용에 담겨져 있습니다. 하여튼 이 힘들고 어려운 시절, 시작이 있으면 끝이 있습니다. 이 우울하고 힘든 시간도 곧 끝날이라고 봅니다. 용기 내시고 힘내시기 바랍니다. 네, 감사합니다.